안녕하십니까. 국민의힘 관악갑 대학생위원장 최인호입니다. 전국 각지의 젊은이들이 꿈을 위해 상경하는 희망의 도시가 바로 관악입니다. 존경하는 선배님들의 세대와 앞으로의 대한민국을 책임지게 될 미래 세대의 화합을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곳이 바로 우리 관악입니다. 전 세대의 민심을 가늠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우리 관악입니다. 관악의 승리는 곧 우리 모두의 승리입니다. 관악의 승리는 곧 정권교체를 가져올 것입니다. 관악의 압도적인 정권교체를 향한 바람은 전국을 휩쓸 것입니다. 우리 관악은 정권교체의 주역이 될 것입니다. 2022년 3월 9일부로 관악은 새로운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. 압도적인 대선 승리로 정권교체의 1등 공신이라는 것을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. 국민들의 압도적인 정권교체를 위한 열망과 우리 당의 비전에 대한 신뢰를 증명하게 될 것입니다. 우리 당은 민생을 바로잡을 것입니다. 법치를 바로 세울 것입니다. 성위기를 해결할 것입니다. 세대 화합을 이뤄낼 것입니다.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위상을 드높일 것입니다. 우리 당을 신뢰해주고 계신 국민들을 실망시키지 않을 것입니다. 국민의힘 지지자라는 게 자랑스러워지도록 만들 것입니다. 그 변화는 우리 관악에서 시작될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자랑스러운 역사에 여기 계신 존경하는 선배님들과 제가 함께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